오늘 할 게임은 헝그리 라무. 배고프다고 하니까 나도 배고프네. 그래서 팥빙수를 시켰지. 어, 이거 뭐야? 왼쪽에 뭐 이상한 거 있어. 안 보이나? 안 보이나 보네. 이상한 거 그려져 있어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귀여운 그림체는 위험하다고. 뭐야 얘가? Hello 라무. You had a good nap. Nap이 뭐야? Didn't you? Oh dear. Looks like somebody's hungry. 배고파 보인대. 아, 음식을 찾아야 되겠대. 아, 내가 라무야? 내가 라무한테 쫓기는 게 아니라 내가 라무네? 어, 라무씨? 우리 친구였잖아. 친구였잖아. 우리 친구였잖아. 내가 네 밥까지 다 줬잖아. 여기 음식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좁은데? 심지어? 뭐야? 어? 어? 어떻게 나왔대? 어우, 오늘 아름다운 날이야. 라무 그렇지? Something stomach yours. 어? 어, 이게 음식인가봐. There aren't any cherries beyond this point. 체리가 나오는 포인트가 있대. 아, 여기에서 체리가 나온대. 아니, 체리를 찾고 나가라고? 스팸, 내가 왜 네 입맛까지 다 맞춰야 돼? 어? 아, 이게 체리야? 체리처럼 안 생겼는데? 체리가 상했나? 블루베리 아니야, 이 정도면? 맛있었니? Not enough for Ramu's stomach. Stomach. 저거 그냥 배 아프다 저거 아니야? Stomach? 복통? 이런 거 아니야? 아닌가? 어, 무언가가 있어. Cutie little banana. Banana. 야, 네 발 달려있어. 야, 저것도 이상한데? <laughs> 여기 방사능에 피폭됐나 다? 또록. Hello little banana. 어, 뭐야? 강아지였어? <laughs> Bark, bark. Oh dear, looks like I was wrong. 뭔가 잘못된 것 같아. Selfish and doesn't want to help Ramu, Ramu, Ramu. We'll need to make the banana sleep so that Ramu can have a delicious meal. 아, 얘 밥을 줘야 되나? 무언가를 찾아야겠대. 어? 돌을 왜 찾아?
어? 이걸 왜 쳐? 아, 시끄럽다고 그냥 죽이는 거야? 오이씨, 나도 말소리 줄여야겠는데. <laughs> 어, 그냥 죽였어. 예의 없는 새끼. 어, 저게 뭐지? 뭐야, 과일들이 엄청 많네? 야, 저의 과일도 먹어야 돼? 다 이렇게 대가리를 다, 아, 저렇게 때려 죽이는 거야? 에이씨, 나라도 무섭지. 아홉 번. 재밌게 놀 수 있게 됐어요. 너네들은 다 뒤졌다. 어, 이거 뭐야? 오, 오, 벌에 다 싸 죽일 수 있나? 뒤졌다. 오치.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일단 쳐맞고 보자. 익시, 한 마리 잡았고. 다음은 누구냐? 다음은 누구야? 일단 죽고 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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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걸 부시, 부시는 건가? 부셔? 부셔야 돼? 어, 부셨어. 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안 나오는데? 다른 두 마리 어딨니? 내가 곱게 나오면 한 방에 보내줄게. 곱게 안 나오면 두세 방에 죽인다. 빨리 나와봐. 어, 여기 있네. 아, 뭐 날카로운 것을 찾아야겠대. 날카로운 거, 날카로운 거. 어, 여기 있다. 어, 무슨 도끼까지. 어, 얘들 친절한데? 날 좀 잡아주쇼 하면서 딱 좋은 거를 다 가지고 있었네. 고맙다. 덕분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 떨어졌어. 너에게 얼마, 오렌지가 너에게 얼마나 큰 에너지를 주는지 아니? 뭐라는 거야, 씨. 한국말로 해. 영어 몰라. 아, 노래가 너무 평화로워서 짜증나. 이렇게 되면 또 무서울 거잖아. 아, 여기 있었네. 아유, 한번 불 좀 떨어뜨려 볼까? 아이고. 어, 따뜻하니까 더 맛있겠다. 원래 뜨겁게 먹어야지 더 당도가 달아지는 거 알지? 냠? 냠냠냠.
맛있었니? 이런 건가? 과일 친구들 잡아먹으니까 좋았니? 새끼야? Great day. Playing with friends. 어? What's that, 라무? You're still hungry? 너 아직도 배고프니? 어? 어? 타샤? 타샤 소리라고? 어? 아니 이 새끼들은 왜 맨날 평화롭게 시작했다가, 아니 그 컨셉 유지하라고 이 새끼들아. 너네들은 무슨 컨셉을 유지를 하질 않아. 아, 뛰는 것까지 있어. 아니 씨, 보니스 레스토랑도 그러더니만 이 새끼들은 어떻게, 아우 <laughs> 컨셉 유지하는 새끼가 없냐. 항상 그래왔어. 너네들은 너네들은 항상 그따구야. 사람이 통일성 있어야지. 친구 어디 갔어? 얘가 어디로 도망쳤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샹. 그 지도대로 만들어져 있는 건가 봐. 어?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전 무서워요. 어? 누가 쓰러져 있는데? 나 요즘 왜 이렇게 길을 잘 찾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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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아까 전에 그 내가 죽인 바나나 아니니? 어. 어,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laughs> 무서워요. 아니 왜, 왜 이, 이딴 식이 된 거지? 무슨 일이야 이게? 어, 설마 그러면 과일 먹은 것도 내 친구들이야? 친구가 없어서 다행인데? <laughs> 어, 여기 나무 내가 잘랐던 곳 아니야? 어, 뒤에서 뭐 이상한 소리. <gasps> 아, 와, 다리도 꺾였대 완전히. 그러니까 골절상을 당하고 목이 찌... 어? 뒤에서 이상한 소리 나는데요. 어, 라무씨? 우리 친구였잖아. 친구였잖아. 우리 친구였잖아. 내가 네 밥까지 다 줬잖아. 이럴 리 없었잖아. 우리 이럴 리 없었잖아. 친구, 난 널 믿고 있어. 그냥 우리 서로 갈 길 가는 게 어떨까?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어? 어? 어?
라무씨, 우리 이런 사이 아니었잖아요. 우리 행복하게 밥도 주며 내가 간식도 찾아주고 다 행복했잖아요. 아이고, 바삭하게 구워졌네 이 사람. 어? 라무 형이 나를 오라는 듯이 뭔가 유도하는 것 같다? 헉! 여기 있다. 아, 이제 차를 찾으래. 도망칠 차? 어? 그 차 내가 부시지 않았나? 어, 부셨어. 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안 나오는데? 아, 이런 게 인강보라는 건가? 라무씨. 어, 라무 형? 오, 형 소름 돋아. 꺼져 제발. 그리고 내가 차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어, 좀 알려줘봐요 형. <laughs> 차가 어디 있지? 길치라서 나 잘 몰라. 형 조금 나 좀 데리러 와주면 안 돼? 우리 서로 갈 길 가면서. 아니면 그 등에다가 한 번만 태워다 주고 집까지 택시 안 돼요? 현금 지급은 바로 해줄게. 카카오? <laughs> 근데 왜 너 나한테 안 와? 나한테 오면 나 잡아먹으면 되잖아. 그냥 빨리 끝내줘. 그냥 죽여달라고. 저기다. 어, 뒤에서 소리 들려. 어, 망가졌네? 도망치면 돼? 이제? 어, 어! 뭐야? 언제 왔어? 아! <laughs> 배부른 라무가 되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나 보다. 뭐 다른 엔딩이 또 있나봐. 이 다시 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다른 엔딩이 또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아까 전에 자동차를 부시지 말고 내가 탈출할 수 있게 한번 해봅시다. 요즘 영상에서 느끼는 건데 내가 너무 반응이 재미없더라고. 아니, 리액션이라도 줘야 되는데 리액션이 너무 없더라고. 그래서 좀 리액션을 좀 해야 되겠어. 근데 얘는 뭐 하다가 이제 나온 거야? 아니, 친구들 다 잡혀갈 동안, 아니 모치가 저렇게 죽는 동안 얜 뭐 했냐고. 얜 뭐 했는데. 야, 근데 얘가 미식가야. 라무가 미식가인 게 원래 생선도 대가리만 먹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어두육미라고 원래 머리가 맛있대. 그런 것처럼 대가리만 맛있게 골라 먹은 거 아니야 이거. 라무 형 생각보다 츤데레야. 솔직히 어? 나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 빼고는 얼마나 길도 잘 가르쳐줘.
혹시나 위험할까봐 계속 주변에서 수호신 역할처럼 딱 있는 것 봐, 저거. 얼마나 착해. 라무 형, 너무 고마워요. 나중에 뭐 밥이라도 하나 사줘야 되는데 사람은 좀 힘들 것 같아. 내 인신매매는 <laughs> 좀 그래가지고. 어? 어? 뭐야? 에? 잡히기 전에 E 눌렀는데 끝났네? 어? 뭐야, 오류인가? <laughs> 뭐지? 어, 끝났다. 로드킬. 어, 라무 포레스트 파크. 어, 야. 어, 우리가 죽었던 얘기를 나와요. 라무 포레스트 파크에서 캠핑 치다가 우리가 죽은 것 같아요. 근데 죽은 단면을 보니까 사람과 유사하대. 그러니까 원래 우리는 라무가 잡아 먹은 거라고 생각을 했잖아. 사람과 유사하다면 사람이 먹은 거 아니야? 우와, 잠깐만. 라무가 약간 이빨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 라무. 어우, 이 라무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얘도 사람처럼 생겼는데? 이빨이? 봐봐. 라무 이빨 사람처럼 생겼어. 어, 위에는 아니지만. 아니, 근데 헷갈릴 수가 없나? 아니, 사람처럼 생기긴 했는데. 어쨌든 얘가 사람인지 아니면 라무가 어, 몰라. 대가리만 먹었다는데 사람 이빨로 대가리 뜯을 수 있어? 어쨌든 재밌었습니다. 야, 이거 생각보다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해보니까 재밌네. 다음엔 내가 라무 저걸로 했었으면 좋겠다. 사람들 직접 찾으러 다니고 쓰리디로. 음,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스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게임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